자, 이번 시간에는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인데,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인데, 음, 그 전에 여, 여러분들한테 하나 뭐 물어볼게. 계수가 영이야. 이게 영이래. 그럼 생각해봐. x에 일이나 이나 삼이나 사나 막 다 집어넣어도 이거 계산하면 영이지. 그지? y 대신에 일이나 이나 삼이나 사나 막 다 집어넣어도 얘도 어차피 영을 곱하니까 영이지. 그지? 그럼 이걸 만족하는 그 x, y 순서쌍이 어떻게 될까? 엄청 많겠지. 그지? x에 일 넣고 여기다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오 넣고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괜찮다고. 그래서 x, y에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얘는 무조건 만족이야. 저건. 이게 항등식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x, y에 관한 항등식. 뭐 항등식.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건 항등식이야. 항등식. 그럼 뭐냐면 어떤 형태냐면 너한테 계수가 영이고 너의 계수가 영이면, 그런데 여기, 여기 나와 있는 이 숫자가 영이면 x, y에다가 어떤 수를 집어넣어도 이게 다 영 나오거든. 그렇지 않겠냐 이거야. 근데 만약에 여기가 영이 아니야. 어떤 수가 있어. 뭐 일 이런 게 있어. 이건 어떤 x, y도 이걸 만족하지 못하지. 어떤 수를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다 영 돼버릴 거니까. 계산하면 x나 y에 뭘 집어넣어도 이게 영이야. 이게 영이야. 근데 어떻게 얘네들을 넣어서 이름 만들어? 뭐 마이너스 일이 됐다. 뭐 안 되는 거지. 마이너스 십이 됐다. 이런 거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우변에 여기가 이렇게 생겨먹은 꼴인데 여기가 영이면 x, y가 무수히 많아. 해가. 해가 무수히 많아. 근데 이게 영이 아니야. 영 아니야. 영 아님. 영 아닌 숫자가 들어왔어. 그러면 이거 만족하는 건 x, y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해가 특수한 연립방정식이라고 얘기하는 건데, 연립방정식을 풀어봤더니, 풀어봤더니 이게 영이 나와. 연립해서, 그지? 계수를 맞춰놓고 난 다음에 절대값을 맞춰놓고 빼봤어. 빼, 변변을 빼보던 더해보던 했더니 이런 형태로 등장을 하더라 라고 얘기를 하면 그 해가 무수히 많은 거지. 근데 계산을 마지막에 해봤더니 뭐 여기 이 뭐 이런 게 있어. 이건 해가 전혀 없는 거다. 이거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x 플러스 삼 와이가 사인데 이 엑스 플러스 육 와이가 팔이야. 팔이야. 그러면 내가 너한, 너의 x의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 내가 만약에 여기에 이를 곱했어. 이게 첫 번째 식, 이게 두 번째 식이면 첫 번째 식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서 만든다고 하면 너한테 이를 곱해보니까 이 엑스 플러스 육 와이가 이 곱하니까 팔이야. 그럼 빼봤어. 얘에서 얘 빼니까 영 곱하기 x, 얘에서 얘 빼니까 영 곱하기 y, 그지? 육에서 육 빼니까. 그 다음에 팔에서 팔을 빼가지고 얼마? 이게 영이야. 이렇게 되면 아까 처음에 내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물어봤던 거 얘하고 똑같은 거지 지금. 그지? x나 y가 어떤 값을 가져도 이거 만족이다 이거지 무조건. 그래서 이건 해가 무수히 많아. 근데 내가 만약에 이걸 오다라고 이렇게 해봤어. 오다.
얘가 그러면 어떻게 돼? 이게 십 됐겠지? 얘를 두 배 해주면. 그럼 얘가 얼마나? 이게 마이너스 이, 이게 만약에 이거 뺐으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 이걸 만족하는 x나 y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거지. 그래서 이게 지금 어째서 이런 사태가 벌어졌냐 이렇게 보면, 봐봐. 사. 너 두 배 하면 얘 됐지. 얘 두 배 하면 얘 됐지. 얘 두 배 하면 얘 되는 거지. 저러면, 그지? 여기다 어떤 수를 곱했을 때 얘하고 똑같은 애가 나와야 된다고. 똑같은 애가 나와서 변변 딱 빼가지고 봤더니 음, 여기 팔. 너한테 두 배 해주면 얘가 나왔잖아. 다 빼봤더니 이게 영 엑스, 영 와이, 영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이렇게 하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그런데 네가 너는 두 배 됐고 너는 두 배 됐고 근데 너는 두 배가 아니야. 만약에 오 이렇게 했더니 오 이렇게 했더니 너 두 배 하면 이게 십이 돼. 아, 이건 두 배가 안 되네. 이러면 해가 없는 거야. 이걸 정리를 해서 내가 여러분, 여러분한테 얘기를 해주면 이 비가 같은 거야. 비가. 너 대 너, 너 대 너, 너 대 너의 비가 같은 거야. 그걸 분수, 이게 b는 이제 분수가 존재하는 거니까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분의 너 이분의 일 같고 너 육분의 삼 같고 그 다음에 너분의 너 이게 만약에 사였으면 팔분의 사 이러면 이러면 해가 무수히 많다고 얘기해. 저게 같은 거야. 이게 다 이분의 일이잖아. 이제 너한테 두 배, 너한테 두 배, 너한테 두 배 이렇게 놨다 이거지. 저 B, B가 다 똑같다 그런 얘기니까. 근데 얘 오, 내가 아까처럼 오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됐어. 아, 이게 이게 아니다 이거지. 이게. 이러면 이러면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해가 전혀 없다. 한 개도 없다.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이걸 만족시킬 수 있는 x나 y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얘기할 수 있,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해가 하나 존재한다고 얘기하는 거는 애초에 너의 b와 너의 b가 달라. 그지? 너한테 두 배 해주고 너한테 두 배 해주면 변변 빼가지고 이렇게 사라지는 게 아니야. x나 y나 둘 중에 하나 남아. 이런 거지. 너의 b와 너의 b. 예를 들면 이분의 일하고 여기가 만약에 사였어. 그럼 육분의 사 이러면 다르지. 이건 그냥 하나 존재해. 엑스, 와이가 하나. 그지? 어, 순서쌍이 하나 존재한다고. 일반적으로 연립방정식의 순서쌍이 하나 존재했던 것처럼. 왜냐하면 너한테 두 배 하면 이게 이 엑스 이게 플러스 팔 와이가 돼가지고 너에서 너 빼가지고 영 엑스, 너에서 너 빼서 영 와이가 안 나와. 그지? 이건 y의 개수가 살아. 영이 아닌 다른 개수가 나온다고. 그래서 y의 값을 구할 수 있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여러분들 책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가 씨이고 A prime X 플러스 B prime Y가 C prime이다. 저 prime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너, 너 다른 문자다. 그 표시를 하고 싶었어. 그냥 다른 문자야. 뭐 D, E, F 뭐 이렇게 해도 관계없어. 어, 그건 관계없는데 이렇게 생겨먹었는데 얘가 해가 무수히 많으려고 하면 A prime분의 A하고 B prime분의 B하고 C prime분의 C가 같으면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얘기해. 여러분들 교과서나 뭐 참고서나 다 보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너의 B가 같다는 얘기야. 너의 B, 너의 B, 너의 B가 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같은 수에 뭐 몇 배를 했다라고 얘기하면 얘하고 똑같은 식이 나와버리는 거야. 어떤 식에다가 어떤 계수를 사라지게 만들기 위해서 어떤 수를 곱했더니 얘하고 얘하고 같은 식이 나와버리더라. 그래서 빼면 다 영 나와버리더라. 계수도 영, 상수도 영 이랬더라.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고, 근데 해봤더니 얘가 달라. 얘의 비는 달라. 너한테 몇 배 해봤더니 너 됐고, 너한테 몇 배 해봤더니 너 됐는데 너한테 몇 배 해보니까 네가 안 나와. 이러면 영 엑스, 영 와이 어떤 숫자, 다른 숫자, 영이 아닌 다른 숫자 나오면 이걸 만족하는 x나 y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이 경우에 해가 존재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지? 자, 여러분들 이 얘기를 내가 함수로 들어가면 일차 함수라는 거 뒤에서 배우게 되는, 한참 뒤에 배울 건데 일차 함수 들어가게 되면 아, 이 얘기를 좀 약간 내가 다르게 풀어서 얘기를 해줄 거야, 여러분들한테. 음. 그 내용도 마지막에 이제 뒤에 가면 어, 그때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고, 일단은 오늘은 연립방정식 시간이니까 음, 연립방정식에 좀 충실해서 좀 보자 이제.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보면 오늘은 이제 별거 없어. 짧아, 강의가. 이번 시간에는 짧아. 자, 네모 안에 같은 수로 자, 봐봐. 너한테 세 배하고 너한테 세 배하고 너한테 세 배 하니까 같아졌지. 그지? 어, 저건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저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자, 계수가 같아지도록 기역에다가 얼마? 삼을 곱했어. 그랬더니 너한테 삼을 곱하니까 이게 육 엑스 플러스 구 와이가 십이가 됐는데 니은과 디귿이 어떻게? 같잖아. 같음으로, 같은 식이므로 해가 뭐야? 무수히 많다라고 얘기한다. 그지? 얘와 얘가 같아. 일치함으로 해가 무수히 많다. 왜냐면 얘에서 얘 빼면 영 엑스 곱하, 영, 만약에 봐봐. 니은식 육 엑스 플러스 구 와이가 십이인데 이거 디귿식 육 엑스 플러스 구 와이가 십이야. 이거 빼보자 이거지. 영 엑스, 영 곱하기 x 더하기 영 곱하기 y 영이잖아. x나 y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돼. 다 영 나오니까. 음, 이렇게 되더라. 근데 봐. 너 네 배, 너 네 배 하면 다 됐지. 근데 너한테 네 배 하니까 네가 안 나와. 이거는 해가 존재하지 않아. 저건 해가 존재할 수가 없어. 이거 계수를 같아지게 만들도록 기역식에다 사로 곱했다고. 그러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가 이십이야. 근데 니은과 디귿식을 비교해보면 x나 y의 계수는 같은데, 각각 같은데 상수항은 같지 않아. 상수항이 않아. 해가 없다라고 얘기하면 된다. 상수항은 같지 않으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얘기한다. 자, 이게 해가 특수한 경우. 일반적으로 x 하나에 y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x나 y가 무수히 많거나 없는 경우, 이게 해가 특수한 경우다라고 얘기한다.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 되고, 두 번째, 어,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음, 가만히 딱 봤더니 네 배, 네 배, 네 배. 해가 무수히 많다. 쉽지? 응, 끝난 거야. 마이너스 이 배, 마이너스 이 배, 마이너스 이 배. 그지? 뭐 아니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보면 되니까. 뭐 어느 쪽에서 어느 쪽으로 가든 관계없어요. B를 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육, 마이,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일분의 마이너스 이. 너분의 너, 너분의 너, 너분의 너, 이게 다 똑같잖아. 너도 무수히 많다. 어, 이 경우에는 어떻게, 너 두 배, 너 두 배, 어, 너 두 배는 네가 안 나오니. 네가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데, 그래야 두 배가 나오는데. 이건 해가 없다. 해가 없다. 더해준다고. 그 다음에 얘 보면 너한테서 밑으로 올라, 밑에서 위로 가니까 이 두 배, 너 두 배, 너 두 배 하면 마이너스 하나 나와야 되는데 플러스 하네. 그지? 어, 이거 해가 없다. 이거 처리해주면 된다. 이렇게. 쉽지? 뭐. 음. 자, 다음은 연립방정식 삼 엑스 플러스 에이와이가 이이고 십오 엑스 마이너스 십 와이가 이 비다. 저 해가 무수히 많을 때 해가 무수히 많다. 그럼 봐봐. 너 다섯 배 하니까 십오 됐지. 그러면 너 다섯 배 하면 얘 나와야 돼. 그럼 A야 다섯 배 하면 오 에이인데 네가 마이너스 십이어야 돼. 그럼 A는 얼마야 돼? 마이너스 이여야 돼. 너 마이너스 이구나. 처리하면 되고, 너 다섯 배 하면 네가 나와야 돼. 그럼 A는 얼마야? 오겠네. 오. B는, 아니 B는 오겠네. 오. 너한테 다섯 배야 되니까 B가 오여야지. 이한테 오 곱해야 되는 거니까. 그지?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이, B는 오입니다. 저렇게 처리하면 된다. 이제. 이렇게. 나머지 뭐 네모칸은 여러분들이 맞춰보도록 하고. 자, 이게 해가 없대. A의 값을 구해봐라. 이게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음, 너한테 두, 마이너스 두, 이 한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하면 얘가 아니야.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하면 얘는 맞아야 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육이야. 너한테 배가, 너하고 너는 그 배가 똑같고 너의 배가 달라야 되거든. 상수항의 배만 달라야 되니까. 그래서 뭐야? X나 Y는 뺐더니 영 엑스, 영 와이 나오고 상수는 다른 수가 등장해야 되니까. 영만, 영 아닌 다른 수가 등장해야 되니까. 음, 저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다. 뭐 A는 마이너스 육이네. 그냥 금방 찾아낼 수 있다. 자, 그러면 뭐 다음 페이지 백이십팔 페이지를 보면, 자, 이게 해가 무수히 많대. 너 두 배 한 거네. 그지? 그럼 너 두 배 하면 육 나와야지. A 삼이네. 너 두 배 하면 B 나와. B 이네. 그지? 아, 저렇게 문제 풀면 돼. 그냥. 음. B가 같다는 얘기니까. B가 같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보니까 음, 해가 없대. 해가 없대. A의 값 구하래. 해가 없대.
너는 삼분의 사 배 된 거야. 삼한테 얼마를 곱해서 사가 되는가? 이건 삼분의 사 곱하는 거지. 그지? 이거 없애고 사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어, 삼분의 사 배 했네. 근데 너한테 사에다가 삼분의 사를 곱하니까 삼분의 십육 나와. 근데 일이지. 달라 상수가. 그지? 그러면 A에다가, A에다가 삼분의 사를 곱하면 걔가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삼 나와야지. X나 Y의 개수는 같아야 돼. 그 배, 그 B가. 그지? 같아야 되고 상수항만 달라야 되니까. 어, 너 삼분의 사 배 했더니 네가 나왔어? 그럼 너 삼분의 사 배 하면 네가 나와야지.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보면 얘가 이제 어, 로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분의 삼이겠지. 이게 넘어가니까. 그래서 얼마? A는 사분의 마이너스 구다 라고 처리해주면 된다. 이제. 음, 이렇게 해서 A를 찾으면 된다. 해가 있다 없다 지금 얘기하는 거는 지금 어떻게 저게 어떤 생각에서 처음에 출발했는지부터 시작을 했고 영 엑스 영 와이 이퀄 영 거기서부터 출발했던 거고 그 얘기도 좀, 좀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그지? 상수가 다른 거 이 B가 같다. 처음에 B가 같다. 근데 음, 함수 가면 잊어먹으면 안 돼, 여러분들. 이 내용이 함수에 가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사실 이게 함수고 이게 함수거든. 함수 두 개를 합쳐놓은 거야. 그래서 함수에서는 이 얘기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때 가서 내가 또 다시 얘기해 줄 테니까. 오늘 수업은 엄청 짧아. 음, 엄청 짧아. 대신에 뒤에 스텝 문제들이 있지? 그지? 스텝 문제 좀 하고 좀 풀고 어, 여러분들 어, 가도록 합시다. 이제. 자, 그래 숫자가 줄어드니까 어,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